보험을 사랑하는 남자 정닥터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사랑하는 남자 정닥터입니다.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정닥터가 오늘 6월달 6월 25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자, 기대하세요. 제 개인적 생각에서는 전체 보험사 통틀어 가지고 제일 제일 추천해드릴 만한 암보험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4일밖에 안 남았는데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해요. 보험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유사암을 3천만 원까지 보장해 드릴게요. 이게 4일간 6월달이 며칠 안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7월이 되면은 축소를 한다는 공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유사암은 뭐냐? 침윤이 되지 않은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전이가 되지 않은 뭐 대장점막내암, 그러니까 악성 종양이 점막 하층을 뚫지 않은 거죠. 5가지가 있는데요. 갑상선암 3천만 원, 제자리암도 3천만 원, 경계성 종양 3천만 원, 기타피부암 3천만 원, 대장점막내암 D코드잖아요. D코드 3천만 원. 각각 3천만 원. 이게 축소된다는 겁니다. 7월 달에는 이런 공지가 나와가지고 정닥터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암보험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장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반암 어떤 암이든 3천만 원. 각각의 5가지 유사암 3천만 원. 자, 보험료 보겠습니다. 3만 원도 안 되네요. 30세 남자 25,000원, 30세 여자 29,000원. 더 비싼데요? 당연합니다. 갑상선암이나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의 발병률이 여자가 훨씬 높기 때문이에요. 자, 40세 남자 33,848원, 40세 여자 34,262원. 아직도 여자가 조금 높네요. 자, 50세 남자 역전이 됩니다. 50세 남자 49,768원. 왜냐하면 일반암에 대한 보험료가 사실 더 비싸기 때문이에요. 자, 50세 여자 37,631원. 첫째, 가성비입니다. 가격이요. 둘째, 보장의 어떤 여러분들이 부족한 보장을 채워줄 수 있는 일반암도 3,000, 유사암도 3,000. 보장의 어떤 든든함, 가격 대비 효율성이에요. 자, 셋째, 보장 기간이 100세보다 길어요. 보장 기간을 종신으로 하셔도 되는 겁니다. 종신보험 아니에요. 암을 보장하는데 보장 기간이 종신이란 얘기예요.
자, 넷째, 아무래도 한도가 커서 여러분들 업셀링하기 좋아요. 기존의 보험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업셀링하기 좋아요. 추가적으로 부위별암이 들어갑니다. 부위별암. 그건 선택적으로 나는 위암이 걱정이에요. 그럼 위암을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어요. 간암, 대장암, 폐암 이런 거 여러분 개개인마다 걱정되시는 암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다는 거. 정닥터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사자성어 한번 가겠습니다. 자, 축실도모라는 한자 성어가 있더라고요. 무슨 말인고 보니 집을 지으려고 하는 분이 길에 지나가는 행인하고 상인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안 지어지는 거예요. 이 말도 하고 저 말도 하고 이 생각도 하고 저 생각도 하고 집을 못 짓는 거죠. 자, 보험을 가입하시려고 하는 분이 상품을 보지 않고 이 말도 듣고 저 말도 듣고 뭐 특약 종류가 많아지잖아요. 그럼 제일 중요한 핵심을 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보험을 리모델링을 할 때 일반암 진단비, 소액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제가 지금 3천만 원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금액도 여러분 가장 싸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주관이나 계획이 여러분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일반암에 대한 리모델링을 해야 돼. 그런데 일반암이랑 소액암이랑 1대1로 들어가는데 보장기간도 종신이야. 보험료도 저렴해. 누적도 크게 보기 때문에 뭐 기존의 보험도 유지하면서 부족한 것만 보완할 수 있는, 분명하잖아요. 자, 이제 4일 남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소액암이 2천만 원으로 축소가 되면 매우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최저보험료가 어차피 모자르니까 내가 원치 않는 다른 특약들을 막 추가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저희 착한보험은 혼합설계를 약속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보험의 가치를 평생, 여러분들 보험 유지하시는 기간 동안 평생 관리해 드릴 수 있도록 실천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담당 설계사를 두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전화가 정말 많이 오거든요. 보험금 청구했는데 보험회사가 암이 아니래요. 용종을 뗐는데 분명히 고등급 이형성, 하이 그레이드라는 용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암인 줄 알았는데 보험사가 그거 아니래요. 갑상선에 결절을 뗐는데 분명히 대학병원 가라고 의뢰서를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 나중에 닥치시면 그때 가서 누구의 도움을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암에 대한 일반암 분쟁이 정말 많아요. 자, 상품 자체가 얼마나 깔끔합니까? 일반암 3천, 소액암 3천. 분쟁 날 게 없죠. 자, 미리 자문 받으시고 정당하게 권리 찾아가시고요. 자, 보험 때문에 나중에 소액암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받는 후회 하지 않으시기 바라면서 정닥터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